안녕하십니까. 네, 오랜만에 이제 소식을 전하네요. 요즘은 이렇게 계속 비가 내리고 조금 그쳤다 또 비가 내리고, 그래서 그냥 온 대지가 너무 축축하니까 적당히 와야 되는데, 참, 농부의 마음은 참 그렇습니다. 이렇게 뿌리가 좀 이렇게 약간의 여유가 있어야 되는데 그냥 물기가 계속 머금고 있으니까 작물들이 전부 다 힘이 없고 축축 늘어지고, 그러네요. 바람궁 소식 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바람이 인사해야지. 바람아? 바람이가 이제 요즘은 많이 제가 저녁마다 좀 클러 놓습니다. 이렇게 밤에는 좀 돌아다니게 하고, 근데 이제 밤에도 많이 돌아다니지는 않아요. 그 집 주위만 빙빙 돌고, 그래서 이제 남한테 피해를 끼치지는 않더라고요. 제가 이제 요 셀릭스인데요. 요 셀릭스는 좀 아래쪽에서 둥그렇게 키우려고 이번에 삽목할 겸 이렇게 좀 바짝 잘랐습니다. 그래서 저쪽에 삽목을 해놨고요. 잘 자랐네요. 코스모스는 꽃이 약간 있기는 한데 이제 많이 졌어요. 근데 코스모스가 생각보다 작은 코스모스도 있는데 키가 큰 녀석들도 꽤 많네요. 이게 저는 이제 왜성 코스모스를 주문을 했었는데 저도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어요. 이쪽 태양정원은 꽃들이 수국 빼고는 거의 졌네요. 수국도 엄청 이쁘지는 않고요. 그냥 <laughs> 그렇습니다. 수국이 이제 요렇게 이쪽에 저는 하얀 것만 이렇게 심었네요. 어떻게 공교롭게. 그러니까 이제 내년에는 좀 다른 색깔도 좀 분양을 받아야 될 것 같고요. 요거 댑싸리죠? 요 댑싸리가 아주 이쁘게 지금 자라고 있고요. 요게 이제 셀릭스를 삽목을 한 20개 정도 했나요? 요렇게 했는데 잘 사는 것 같아요. 원래 셀릭스는 물기만 충분히 머금으면 잘 살거든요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저희 연못은 보면 물이 많이 차지는 않는데 그런대로 지금 이렇게 차고 있고요. 이게 지금 이제 바닥은 연은 잎이 몇 개 보이시죠? 잎이 몇 개 보이고 저쪽에 이제 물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. 물이 이제 샘에서 나오는 물인데 지금 비도 많이 오고 그래서 물이 꽤 많이 내려오죠. 막아서 이제 물이 내려오고 이렇게 이 정도만 물이 차도 좀 괜찮을 것 같고요. 여기다가 이제 왕우렁이랑 그 다슬기 요걸 갖다가 넣었습니다. 이 녀석들이 이제 정화작용도 하고 나중에 이제 제 보신도 할 겸 이렇게 넣어 놨고요. 봉숭아죠. 봉숭아는 아직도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피어 있고요. 그 이제 포도 같은 경우는 제가 9송이가 달렸었나 이제 그런데요. 한 송이는 따먹어 봤어요. 지금 이쪽에 있는 게 지금 이게 캠벨포도거든요. 이렇게 껍질을 까봤는데 맛이 좋아요. <laughs> 제 친구가 준 건데 이렇게 이쪽은 청포도인데 연못 작업을 추가로 하면서 다시 뽑았다가 다시 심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좀 시원찮습니다. <laughs> 예. 이쪽 도라지 같은 경우는 축축 처졌어요, 지금. <laughs> 축축 처져 가지고. 그러니까 이제 이 중간중간마다 마사를 했는데도 물이 아직 이렇게 차에 있는 부분도 있고 계속 비가 오다 보니까요. 예, 그렇습니다. 이쪽에 이제 남천 연못 뒤쪽에 심었는데 남천은 이제 아주 탄력을 받아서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. 이쪽은 이제 구름 정원인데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천일홍, 맨드라미, 봉숭아 이런 것들이 이렇게 잔뜩 이렇게 있습니다. 이쪽 고구마하고 땅콩 이쪽에 이제 집 앞쪽에 있는데요. 요즘은 이 고구마가 세력이 엄청 뻗지는 않는데 이 앞쪽 거는 이 고라니가 많이 뜯어 먹었어요. 그래서 이제 저녁마다 우리 강아지를 클러 놓으니까 지금은 뜯어먹지 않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 이제 땅콩은 지금 뿌리를 엄청 내렸습니다. 아마 잘 될 것 같은데 이제 비가 좀 그만 와야 되는데요. 여기 보면 이렇게 꽃이 핀 자리에서 이렇게 뿌리들이 그냥 힘차게 지금 막 밑으로 내리고 있습니다. 예, 잘 될 것 같아요. 원래 이제 땅콩 같은 경우는 물 빠짐이 굉장히 좋은 약간 모래땅 이런 데서 잘 되거든요. 예, 저쪽 옆밭으로 가보겠습니다.
이제 이곳이 감자를 심었던 곳인데요. 감자 심었던 곳에 복합 비료를 하고요. 퇴비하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관리기를 이용을 해서 이게 두둑을 새 두둑 만들어 놨습니다. 이쪽에는 주로 이제 배추를 심을 예정인데요. 배추 같은 경우는 저희 보은 같은 경우는 8월 말에서 9월 초, 그래서 이제 모종을 이제 구입을 해서 이렇게 심으려고 하고요. 그 농업 경영체가 등록이 되어 있으면 농협에서 한 50개 정도는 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거 하고 나머지는 좀 구입을 해서 심으려고 하고요. 오늘이나 내일 정도에, 오늘이 8월 16일인데 그 이제 무는 이제 씨를 넣으려고 하거든요. 고구마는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. 고구마는 부디 좀 수확이 많이 나와서 우리 구독자님들과 나눔이 좀 됐으면 좋을 것 같고요. 여주는 대단합니다. 이게 지금 몇 번 땄는데요. 이렇게 보시면 엄청 많이 달렸습니다. 그래서 나눔도 많이 하고 주위에 이렇게 하고 있는데, 이렇게 엄청 많습니다. 그래서 여주는 내년에는 안 <laughs> 심으려고 그래요. 너무 많이 달려가지고요. 고추도 이제 굉장히 많고요. 가지는 생각보다 나무는 엄청 울창한데 많이 달리진 않았어요. 종자를 잘못 선택한 것 같고요. 문제는 이 참외입니다. 달리기는 엄청 달렸는데요. 주렁주렁 달렸죠. 근데 잎이 이게 노균병이 걸려가지고 지금 다 막 이렇게 됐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달려있는 것들도 잎하고 줄기가 이렇게 되니까 힘없이 그냥 축축 매달리고 그렇습니다. 이렇게 먹어보니까 맛도 별로 없고요. 달리기는 무지 달렸습니다. 근데 이제 잎 자체가 힘이 없으니까 이 녀석들이 탄력을 못 받고 맛도 없고, 참 아쉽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성주 같은 지방 보면 이렇게 노지에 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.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 거의 다 이제 비닐하우스를 이용을 해서 비 피해가 생기지 않도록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. 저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몇 개 못 먹었고요. 맛도 별로 없고 <laughs> 달리기는 무지 달렸는데요. 그렇고요. 그 옥수수는 이제 한번 너무 잘 따먹었고 새로 이렇게 추가로 이렇게 심었습니다. 옥수수는 아주 잘 됩니다. 이렇게 되면 이제 한 달쯤 뒤에 옥수수를 먹을 수 있고요. 요 정도, 이게 지금 몇 개 되려나요? 한 한 30개, 30포기 정도 되네요. 30포기 정도 되는 거를 이거 심었고, 어제 또 추가로 심었고, 한 3번 정도 열흘 간격으로 이렇게 심으려고, 그렇게 합니다. 이 녀석이 이제 고수인데요. 고수를 제가 조금 먹어보니까 먹을 만은 한데 이것도 많이는 못 먹고 <laughs> 저는 조금씩 이렇게 먹고 있고요. 이쪽에 이제 대파 심었는데 대파도 너무 잘 되죠. 이 녀석들은 이렇게 모종을 사다 심지는 않고 저는 그 씨를 뿌려 가지고 두 개, 세 개씩 이렇게 이쪽으로 옮겨 심었던 겁니다. 근데 아주 잘 되네요. 그다음 저쪽에 이제 여기는 이제 호박밭이고요. 이쪽에 수박인데요. 수박도 이렇게 보시다시피 몇 개 달려 있는데 힘이 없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노지에서는 비가 계속 오고 그러니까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. 이쪽이 이제 복숭아 밭인데요. 아래 보시다시피 지금 하얀 봉지가 잔뜩 떨어져 있죠. 이게 여기는 이렇게 제가 울타리를 안 한 곳이거든요. 저기 이제 산이 바로 이제 뒤쪽에 이렇게 있잖아요. 저희가 산에서 몸집 큰 그 돼지가 <laughs> 내려와 가지고 난리를 쳐놨습니다. 지금 다 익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다 난리를 쳐놨습니다. 참 안타깝습니다. 이걸 몇 개 먹지도 못하고 지금 익지도 않았는데 벌써 이런 상황이니까요. 익으려면 그래도 아직 또 며칠 있어야 되는데 지금 수확할 수도 없고요. 참 어렵습니다. 울타리를 내년에는 좀 제대로 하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 녀석도 지금 약간 병이 온 것 같아요. 그죠? 구찌뽕이. 근데 이제 약을 중간에 조금씩은 했는데, 참 이게 안타깝네요, 이 녀석도. 이 녀석 이제 저희가 마가목이 두 그루가 있는데 이렇게 노랗게 이렇게 익었습니다. 많이 달라지는 않았는데 이렇게 익었고요.
이게 울창한 게 땅두릅이거든요. 땅두릅 나무인데 엄청 울창하죠. 숲입니다. 숲. <laughs> 그리고 이제 대추인데요. 대추가 제가 한 10나무 정도 있는데, 지금 달린 것만 잘해도 그래도 꽤 딸 것 같은데, 올해 이제 보온 대추가 좀 흉작이라고 합니다. 근데 저희는 그런 대로는 달렸는데 이제 앞으로가 또 문제네요. 방제를 좀 잘해서 대추 맛을 봐야 될 텐데요. 어떨지는 모르겠고요. <laughs> 이제 사과 같은 경우는 이 녀석은 이렇게 이제 여기서 이제 그만 크고 빨갛게 변했잖아요. 이게 이제 꽃사과, 작은 사과고요. 지금 이쪽에 있는 사과는 부사 같은데 <laughs> 크기는 영 시원찮고, 벌레는 먹고 이제 그렇게 했네요. <laughs> 그냥 보는 재미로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. 예. 저 산자락 보면은 안개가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멋있죠. 예. 여기서 바라보는 이렇게 보은 읍내 바라보는 경치가 참 멋있습니다. 이렇게 오랜만에 이제 바람궁 소식 전해드렸는데요. 제가 좀 자주 올려야 되는데 제가 너무 게을러요. <laughs> 게으르기 위해서 여기 내려온 이유도 있지만, 그래도 자주 올리려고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